여러분 안녕하세요. 전자올겐 음악학원입니다. 오늘은 전자올겐 애드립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면 멋진 애드립을 할 수 있는 것은 물론 연습 방법도 자세히 알려드리니까요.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전자올겐 애드립은 주로 오른손에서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은 오른손만 연습하시면 됩니다. 왼손은 신경 쓰지 않아도 되니까 정말 오른손에 집중할 수 있는 최적의 연습 방법입니다. 그러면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도레, 도미, 라솔, 파미 이렇게 여덟 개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도레, 도미, 라솔, 파미 손가락 번호는 일, 이, 일, 삼, 오, 사, 삼, 이입니다. 한번 연주해 볼게요. 이것을 네 번 반복해 볼게요. 두 번째로 배울 것은 레미, 레파, 시라솔파입니다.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레미, 레파, 시라솔파. 손가락 번호는 같습니다. 일, 이, 일, 삼, 오, 사, 삼, 이입니다. 연주해 볼게요. 이것을 네 번 반복해 볼게요. 세 번째로 배울 것은 미파 미솔 도시라솔입니다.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미파 미솔 도시라솔. 손가락 번호는 같습니다. 일, 이, 일, 삼, 오, 사, 삼, 이입니다. 연주해 볼게요. 이것을 네 번 반복해 볼게요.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것을 한 번씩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